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상염색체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성염색체에 존재하는 유전자들에 대해서. 자, 그러면 성염색체에 의한 유전, 우리가 이제 반성유전이라고도 하는데 에, 알아봅시다. 자, X염색체상에 있는 유전자에 의해서 형질이 결정될 경우 남녀에 따라 형질이 달라진다. 어? 아, 형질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빈도가 나타나는, 빈도가 뭐예요? 출현하는 횟수가 빈도죠? 남자가 더 많이 출현하거나 여자가 더 많이 출현하거나 그런다는 거죠. 우리가 상염색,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상염색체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예로 에이비오식 혈액형 같은 경우 상염색체에 존재하는 유전자인데, 뭐 남자가 더 A형이 많거나 뭐 여자가 더 B형이 많거나 그러지 않죠. 예를 들어 눈꺼풀 유전자 같은 경우 상염색체에 존재하는데 남자가 뭐 쌍꺼풀이 더 많거나 이러지 않아요. 남녀가 똑같은 빈도로 출현하게 됩니다. 상염색체에 존재하는 유전자는. 왜? 남자와 여자가 똑같기 때문에 염색체가. 그런데 X염색체상에 있는 유전자에 일어나는 경우는 그렇지 않단 말이야. 빈도가 달라져. 그래서 이걸 반성유전이라 그러고 색맹과 혈우병 유전 같은 게 있어요. 먼저 색맹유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색맹유전자는, 색맹이 뭐예요? 어, 빨간색과 초록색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적록색맹이라 그러는데, 이 적록색맹인 사람은 X염색체상에 그 유전자가 들어있어. 그리고 정상에 대해서 열성이에요. 열성. 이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X염색체상에 존재한다. 열성이다. 뭐가? 색맹 유전자가. 어. 근데 에, 남자는 여자하고 달리 X염색체를 한 개만 갖, 갖지요. 밑에 표를 보면 남자는 엑스와이고 여자는 엑스엑스니까 남자는 X가 하나뿐이에요. 그래서 하나 X가 있으면 정상이고 X-가 열성이라 그랬으니까 어? 열성인데도 하나만 있으면 대응하는 염색체가 없기 때문에 하나만 있어도 색맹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여자는 X염색체가 이렇게 두 개가 다 와야만 열성이니까, 열성이니까 두 개가 다 와야만 색맹이 된다. 어? 어, 나머지는 전부 다 이게 정상이에요, 표현형이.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X, 에, 요 X 다 염색체, 에, 열성 유전자를 하나 가지고 있는 사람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보인자라 그래요. 그러나 보인자도 표현형은 정상입니다. 음. 그래서 어, 남자는 여자하고는 달리 X 염색체를 몇 개 갖는다고요? 한 개만 가져.
어, 그리고 이 색맹 유전자는 X염색체상에 존재하고 열성 대립 유전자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X염색체를 한 개만 갖는 남자는 훨씬 더 나타나기가 쉽다. 알았습니까? 그래서 여성보다는 누구에게서? 남성에게서 색맹이 나타날 확률이 높아요. 남성에게 색맹이 나타날 확률이 높은 이유가 뭐라고 그랬어요? 남성에게서 색맹이 나타날 확률이 높은 이유. 첫째, X염색체상에 존재하는 열성 유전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고 뭐예요? 남자는 X염색체를 하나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죠? X염색체를 한 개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자는 그래서 더 여자보다 많이 출현하게 된다. 알았습니까? 음. 자, 여기 색맹 가계도가 하나 있는데 이거 가계도 한번 볼까요? 음. 자, 여기 보면 예, 요 가여성의 경우를 볼까요? 가여성의 경우. 가여성의 경우 지금 뭐예요? 보인자죠? 음. 그러면 요 가여성은 지금 X염색체를 하나는 엄마한테서, 엄마가 둘 다가 정상 유전자네? 그러니까 엄마한테서 요 X는 엄마한테서 온 거죠? 근데 X 또 하나는 누구한테 받아야 돼? 아버지한테 받아야 돼. 따라서 요 X 다시 누구 거야? 아버지한테 받은 거예요. 그렇죠? 아버지한테 받은 겁니다. 음. 그래서 요 X 다시는 아버지한테서 온 거고 X는 엄마한테서 온 거다. 그죠? 요 아들은 어때요? 아들은 아들이 되려면 아버지가 X를 주면 딸이 되니까 Y를 줬죠. 그러니까 요 X는 누구한테 받은 거예요? 엄마한테 받은 거예요. 그렇죠? 엄마한테 받은 거예요. 음? 다음에 어, 요 나 남성의 경우 한번 볼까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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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 남성의 경우 X 다시 이거 누구한테 왔나요? 아, 어, 아버지가 지금 나 남성의 경우 아버지가 Y 염색체를 주고 엄마가 X 염색체를 줬지? 그래서 이렇게 색맹이 된 거야. 그렇죠? 음. 자, 이러고 본다면 엄마가 엄마가 생, 어, 열성인 유전자의 X염색체에 존재하는 열성 유전자일 경우, X염색체에 존재하는 열성 유전자일 경우, 열성 유전자일 경우 엄마가 어, 열성 형질이면 아들은 백 퍼센트 열성 형질이야죠.
이해되죠? 어, 그렇습니다. 음. 자, 그러면 여기는 요 자료에는 안 나왔지만 만약에 딸이 X X 라 그래. 딸이, 그래서 딸이 색맹이라고 그럽시다. 그러면 X 하나는 누구한테 받은 거예요? 아버지한테 받은 거예요. 그렇죠? 그럼 X Y가 돼요. 아버지가. 그렇죠? 그럼 엄마는 어떻게 돼요? 엄마는 X 하나를 엄마, 엄마한테 받았으니까 엄마도 X 하나 가지고 있죠. 어? 근데 아버지는 지금 그러니까 아버지는 아, 딸내미가 색맹이면 백 퍼센트 아버지도 색맹이어야 돼. 아버지는 X염색체가 하나밖에 딸에게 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렇죠? 그런데 엄마는 딸이 X-를 열성이어도 하나만 주, 죽이는데 나머지 하나가 정상일 수도 있고 색맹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상인 엄마한테서도 색맹인 엄마한테서도 딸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그죠? 음. 자, 그래서 열성 X염색체상에 X염색체상에 있는 열성 유전자일 경우 딸이 딸이 열성 형질이면 어떻게 된다고? 아버지도 백 퍼센트 열성 형질이에요. 그리고 엄마가 열성 형질이면 어떻다고? 아들이 백 퍼센트 유성 형질이지. 예? 예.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알으셔야 돼요. 응? X 열 따라 어? 엄마들, 응? X 열 따라 엄마들, 응? 이렇게 외우시든지, 어. 여러분 나름대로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 외울 방법을. 응? 선생님은 이렇게 X 열 따라 엄마들, 응? 하기야 뭐 여기 여기 딸하고 딸하고 아버지 관계, 부모하고의 관계를 나타내니까 딸 나왔으니까 여기가 아가 아버지, 엄이니까 여기는 둘자를 빼도 이게 아들. 그러면서 X 열 따라 엄마, 어? 이렇게 외우든지, X 열 따라 엄마, 어? 이렇게 외우든지. 다시 한번, X염색체 종자는 열성 유전자일 경우 어, 우성은 해당이 안 돼요. 어, 열성 유전자일 경우 딸이 열성형질이면 아버지도, 엄마가 열성형질이면 아들도 백 퍼센트 어, 형질이 나타나야 된다 라고 하는 거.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가계도 분석할 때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X열 따라오마, X열 따라오마 이렇게 좀 외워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한성유전이 있는데 한성유전은 뭐 별거 아닙니다. Y염색체에 있기 때문에 Y염색체를 계속 아들이 여기 있는 Y를 아들이 계속 물려받잖아요. 요 Y를 또 아들이 물려받고, 그래서 어, 어, 계속 그, 어, 부자지간에 계속 형질이 계속 이어져야 돼. 그리고 여자한테는 Y염색체가 없기 때문에 나타나질 않아요. 그래서 X염색체는 이렇다, Y, 한성유전은 이렇다는 것만 아시면 돼요. 이거 시험 문제에 낼 수가 없어요. 너무 쉬워서. 음. 자, 마지막 그 문장이 나오는데요. 이 내용 별거 아니니까 그냥 쭉 한번 읽어봅시다. 사람의 성결정은 멘델의 분리법칙에 따라 무작위로 일어난다. 어? 그러니까 X, X, 남자가 엑스와이고, 아, 아버지가, 엄마가 엑스엑스일 때, 에, 이게 이제 요렇게 만나서 딸이 되느냐, 요렇게 만나서 아들이 되느냐, 이것은 무작위다 그런 얘기예요. 어, 무슨 뭐 정해놓고 첫째는 아들, 둘째는 딸 이러지 않잖아. 음. 다음 색맹은 X연관 유전자로서 어, 남자에게서 더 높은 빈도로 나타난다. 음? 하지만 색맹이나 혀말기와 같이 두 가지 유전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서로 연관되어 있지 않은 경우, 어? 연관되어 있지 않다는 얘기는 따로 염색체가 예를 들어 여기 이거하고 이렇게 염색체가 달라가지고 서로 다르게 있다는 거죠. 어, 이런 경우에는 멘델의 독립의 법칙에 따라서 얘들하고 이 밑에 거하고 서로 독립적이다. 그래서 A가 갈 때 large B가 올 수도 있고 small b가 올 수도 있다. 그런 얘기죠. 어, 따라서 일란성 쌍생아를 제외한 형제자매 간에 특정 형질이 서로 같을 확률은 부모 유전자형, 유전인자형에 따라 결정된다. 그러니까 쌍생아 빼고는 나머지는 전부 다 확률적으로 우리가 형질이 결정된다. 그런 얘기예요. 음, 뭐 크게 뭐 중요한 내용 아니니까 한번 그냥 읽어보고 어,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디딤영상 듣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